안녕하세요. 씨엠립의 빡서방입니다. 어, 오늘 레슨은 어, 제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노하우는 어떤 거냐면은, 제가 어, 물론 필드에서 잘 치기 위해서는 어, 이런 실내 연습장에서 예를 들어서 팔, 제가 지금 팔 번 아이언이거든요. 팔 번 아이언을 가지고 연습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열 개의 공을 친다고 하면은 열 개 다 잘 맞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필드 나가면은 열 개 다 열 번 스윙을 한다고 해서 열 개 다 잘 맞지 않죠. 예. 어, 제가 오늘 레슨해 드릴 거는 필드에서도 열 번을 쳐도 열 번 다 잘 맞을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제가 전 말씀해 드릴까 하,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그립 잡고 뭐 제 스윙은 이제 다 알겠죠. 세컨 스윙. 자, 간격, 그리고 어깨 쭉 넣어주고 헤드 떨어질 때 트랜지션 이, 이용해서 떨어지면서 스윙을 하죠. 네. 피니시도 잡고, 물론 뭐 어, 바디 스윙, 트랜지션 뭐 그런 레슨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도 필드 가면은 그런 거 다 알고 있, 있는데도 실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프로들도 실수하니까 뭐 아마추어는 더 많이 실수를 하겠죠. 근데 어, 그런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해드릴게요. 물론 제 레슨을 동영상을 많이 봤다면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이제 하는데. 근데 일단은 어, 제가 오늘 노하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공이 여, 여기 있다고 가정하자고요. 가정했을 때 takeaway 어깨 영역 들어가면서, 자, 무릎 출발, lagging 동작, 트랜지션 이용해서 lagging 동작 하면서 스윙. 이랬을 때 제가, 물론 제가 치는 방향은 좌측이에요. 그렇지만 스윙을 다 어디서 하겠어요? 지금 이쪽으로 봤을 때 오른쪽을 보고 다 스윙을 한다고, 공 보내는 건 좌측이지만은 정면을 보고 제가 스윙을 하잖아요. 예, 제 노하우는 이거예요. 자, 물론 좌측으로 쳐야 돼요. 좌측으로 쳐야 되지만은 스윙을 앞을 보고 다 해라. 예를 들어서 내가 이쪽으로 섰어. 이렇게 했으면 여기가 정면이 되겠죠. 이쪽을 보고 스윙을 다 해라.
다시 이쪽으로 보게 되면 이쪽이 정면이 되겠죠. 물론 저는 공은 저쪽으로 좌측으로 쳐야 되겠지만 이럴 때 정면을 보고 스윙을 다 해라. 자, 이쪽으로 다시 제가 설게요. 섰으면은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필드 가나 할 때 뭐 세컨 스윙 물론 좀 잘 못 갈 수도 있고 간격이 좀 벌어져서 갈 수 있죠. 있어요. 그렇지만은 어, 그래도 실수 안, 하, 안 하려고 하면은 정면을 보고 스윙을 다 해라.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스윙이 어떤 거냐면은, 자, 물론 좌측으로 보내야 되겠지만은 takeaway, 백, 정면 보고, 예, 이쪽 보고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자, takeaway, 어깨 정면 보고 스윙을 해주면은 미스샷이 없어지고 똑바로 보낼 수 있다. 이 노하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 노하우는 아이언, 롱아이언, 유틸리티, 드라이버, 어프로치 다 제가 다 해봤는데 다 되더라고요. 한번 제가 빈스윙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십, 이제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팔 번이거든요. 팔 번 아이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뭐 사 번 아이언, 롱아이언, 사 번 아이언 보여드리고, 그리고 유틸리티, 우드, 뭐 어프로치 이렇게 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clears throat> 정면 보고 다시, 예, 빈스윙 한번 해보고, 자, 좌측으로 보낼 거지만은 내가 선 어드레스 정면을 보고 스윙을 다 해라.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피니시, 피니시 자세 잡기도 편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필드에서 열 개 쳐도 열 개 다 미스샷 안 나는 방법. 자, 저쪽 깃발 보고 칠 겁니다. 자, 어드레스. 자, 이쪽 보고 스윙을 다 하는 거예요. 보셨나요? 제가 이쪽 보고 스윙을 다 하죠. 한 번만 더 보여드릴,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잘 갔습니다. 자, 생각이 많으면은 스윙이 꼬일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자, 저, 저쪽 보고 스윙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스윙은 약간 백스윙이 들어갔거든요. 그렇지만 저쪽 보고 스윙한다고 하니까 결과는 너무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물론 연습장에서는 뭐 세컨 스윙, body turn, body 스윙, transition, lagging 동작, 릴리즈 다 연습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필드에서는 이런 거를 다 생각하고 하면은 오히려 템포라든가 리듬, 어, 몸 밸런스가 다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씨엠립 빡서방이 가르쳐주는 노하우 딱 하나. 정면 보고 스윙을 해라. 이것만 하나만 기억하시고 스윙을 하면은 아, 스코어가 굉장히 좋아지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레슨하기 위해서 저도 연습장에서도 이렇게 실내 연습장에서 연습해보고 필드에서도 연습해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어, 이 좋은 어떤 노하우는 구독자분들하고 나눠야 된다는 생각을 가, 가져서 제가 이렇게 저기, 어, 카메라를 켰어요. 자, 지금은 팔 번이죠. 제가 한번 사 번 아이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오른쪽이 팔 번이에요. 자, 한 이십 센티미터 차이 나고 로프트 각도도, 어, 몇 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클럽 차이가 납니다. 자, 이렇게 사 번 아이언 맞, 맞죠? 네. 자, 롱 아이언은 한 동작이 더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자, 가속, takeaway, 어깨 쭉. 자, 이쪽 보고 스윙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스윙하면 됩니다. 자, 지금 필드라고 생각하고 단순하게, 자, 앞에만 좌측으로 보낼 거지만은 이쪽 보고 스윙한다는 그런 단순한 생각만 갖고 스윙을 하겠습니다. 지금도 백스윙 올라갈 때 그렇게 자세는 좋진 않았지만은 이쪽 보고 스윙한다니까 결과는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필드에 가면은 조금씩, 어, takeaway가 조금 덜 잘못 가는 수도 있는데, 조, 그렇지만은 앞면을 보고 스윙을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와요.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사 번 아이언입니다. 자, 좌측 보고 칠 방향에, 자, 정면 보고 이쪽 보고 스윙한다 생각하시고요.
굉장히 잘 들어갔습니다. 제 노하우입니다. 자, 다음은 우드도 되는지 안 되는지 보셔야 되잖아요. 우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호흡이 조금 숨이 차니까 잠깐만. 자, 우드 집었습니다. 자, 우드도 마찬가지로 뭐 가속 붙이고 오른손 힘 빼고 다 이제 다 아시죠? 이런 거는 제 영상 많이 봤으니까. 자, 좌측으로 치지만은 정면 보고 스윙한다는 생각 가지고 가속, 테이크어웨이, 어깨 쭉. 자, 이쪽 보고 스윙해서 피니시는 이렇게 잡히죠. 근데 만약에 이쪽 정면 보지 않고 이쪽에서 스윙한다면 어떻게 되죠? 피니시도 잘 안 잡혀요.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 앞을 보고 스윙을 한다고 하면 피니시 자세도 잘 잡힌다. 네, 지금 보이시죠? 네, 피니시 자세 잘 잡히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드 좌측으로 치지만은 정면 보고 스윙을 다 한다. 스트롱 그립 잡아주시고 단순하게 정면 보고 스윙한다. 네. 한 번 더, 시범은 두 번씩. 자, 정면 보고 스윙한다. 네. 두 개 다 잘 맞았습니다. 자, 이제는 드라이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버도 정면 보고 스윙하면 되냐 안 되냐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드라이버입니다. 정면 보고 Takeaway 어깨 쭉. 물론 제가 뭐 드라이버에 대해서 레슨 많이 했잖아요. 삼십 야드 더 보내고 트랜지션, 어깨, 바디 스윙 다, 다 그렇지만은 필드 갔을 때 티샷 할 때 페어웨이 지키기 힘들잖아요. 그럴 때 생각을 많이 하면은 더 스윙이 꼬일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딱 하나. 자, 정면만 보고 스윙한다는 생각 가지고 하시면은 페어웨이 안착률이 높아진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정면 보고 스윙한다. 한 번 더. 제가 요즘 티샷 할 때 슬라이스가 갑자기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페이스면 맞는 그 아홉 가지 종류도 해보고, 그리고 바디 스윙도 해보고, takeaway가 또 벌어졌는지 다 체크해보고 그랬는데 딱 한, 한 가지 스윙이 뭐냐, 아, 문제가 뭐였냐면 어깨가 좀 덜 들어가지더라고요. 그리고 트랜지션이 좀 없어졌다는, 트랜지션 없이 그냥 스윙을 했다는 그런, 했으니까 슬라이스가 많이 나더라고요. 어, 그런 거를 다 내포해서 하는 게 정면 보고 어깨 들어가지고 트랜지션 이용해서 보니까 앞에 보고 스윙하는 스윙이 나와지잖아요. 그래서 그 노하우를 알게 됐고 깨닫고 깨달아서 다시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자, 이쪽 정면 보고 스윙한다는 생각 가지고 스윙 한번 다시 해볼게요. 단순하게. 자, 정면 보고 스윙한다. 지금 보셨나요? 네, 지금 두 개 다 잘 맞았죠? 저 뭐 그렇게 많이 생각 안 하고요. 그냥 정면 보고 스윙한다는 생각 가지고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두 개 다 잘 맞았습니다. 자, 다음은 어프로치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왜 정면을 봐야, 보고 스윙을 해야 되냐면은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스윙하려면은 물론 좌측으로 보여야 되니까 스윙할 때 보면 다 좌측 보내려고 이렇게 스윙해요.
그러면은 자, 아웃에서 in을 들어오게 되면은 탄도가 안 떠요. 공이 안 떠요. 그리고 어, 뱀샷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방향도 되게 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잘못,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 친다. 잘못된 경우를 이런 식으로 빨리 빠져버리는 거죠. 여기서 스윙하게 돼요. 저는 여기서 스윙한다고 생각을 하라 그랬죠. 자, 여기서 스윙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피니, 피니시 자세 잡기도 편하고, 그리고 탄도도 좋고 방향도 좋아진다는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깨도 잘 들어가가지고 이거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어프로치. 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자, 오십이 도 보이시죠? 잘 안 보이시나? 네, 오십이 도로 물론 <clears throat> 어, 제가 어프로치 네 종류에 대해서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뭐 chip shot, pitch shot, lob shot, bump and run 다 똑같아요. 이쪽을 보고 스윙을 하게 되면은 다 저기 정확하게 방향도 안 좋아지고 정확하게 보낼 수 있거든요. 이 네, 네 가지 스윙도 내가 물론 좌측으로 보낼 거지만 정면을 보고 스윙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스트로크를 해주면은 굉장히 좋은 스트로크가 돼요. 한번 이쪽 보고 한번 해드릴게요. 자, 가장 기본되는 피치샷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십 야드라고 하면은, 자, 스윙할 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좌측으로 가겠죠? 자, 정면 보고 스윙을 툭 헤드를 떨어진다. 원을 이용해서 정면 보고 십 야드. 보이시죠? 저는 이렇게 쉽게 치는데 남들이 보면은 어, 쟤 되게 쉽게 치는데 되게 미스샷이 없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노하우는 정면 보고 스윙한다는 거죠. 자, 원을 그리고 헤드 떨어, 트랜지션은 꼭 있어야 된다. 퍼터도 있고 어프로치도 다 있습니다. 정면 보고 이십, 원 그리고 이십 야드. 자, 정면 보고 스윙을 했죠. 자, 이쪽은 망이 없으니까 다시 이쪽 보고 해드릴게요.
자, 요번에는 십 야드 이런 건 다 보여드릴까요? 한 칠십 야드, 팔십 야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이, 이거는 너무 여, 천장에 넘어가니까 조금 가까이서 촬영을 할게요. 이 정도에서 촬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칠십 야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칠십 야드 백스윙 크기는 저 같은 경우는 한, 이거 하프. 자, 이쪽 정면 다시 이쪽 보여드릴게요. 칠십 야드 원. 자, 이쪽 보고 스윙하죠. 자, 칠십 야드입니다. 네, 여기 맞았구나. 똑바로 잘 갔죠? 자, 요번에는 구십 야드 한번 보여드릴까요? 구십 야드. 구십 야드 백스윙은 자, 원을 그리고 도끼, 도끼질이라고 생각하고 원을 그리고 예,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정면 보고 스윙한다고 생각하고 네, 지금 잘 들어갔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두 개 다, 두 개 다 잘 들어갔죠? 미스샷은 없어요. 희한하게. 자, 그러면은 칩샷은 되는지 안 되는지. 자, 칩샷은 자, 다리 모아준다 그랬죠? 정면 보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똑바로 못 보내겠죠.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네, 망은 없지만 멀리 보낼 게 아니니까. 자, 정면 보고 스윙한다고 생각하고 보이시죠? 이십 야드, 이십 야드는 이만큼. 정면 보고 스윙한다고 생각하고 네, 쉽죠? 자, 다시 망 있는 데를 한번, 어, 치고 그 다음에 레슨 마칠게요. 근데 로브샷도 똑같아요. 로브샷도, 어, 스탠스는 열었지만은 정면 보고 생각한, 스윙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잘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고. 어제 제가 필드 나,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로브샷을 세 개 쳤는데 세 개 다 막 되게 잘 맞았어요. 그러니까, 어, 구독자분들도 의심하지 마시고 한번 정면 보고 한번 스윙을 해보세요. 자, 피치샷. 자, 정면 보고 스윙한다고 생각하고 십 야드.
자, 깔끔하게 들어갔죠. 이십 야드. 피치샷 끝. 로브샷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로브샷. 스탠스는 열었지만은 정면 보고 스윙한다고 생각하고 원 그리고 헤드 떨어질 때 기다려 원. 자, 정면 보고. 자, 정면 이쪽이죠? 보고 오른손 힘 빼고 아후, 여기 위에 맞았어요. 미스샷이 없죠. 자, 진짜 씨엠립 빡서방 믿고 한번 해보세요. 연습장에서도 해보시고, 어, 아이언도 제가 정면 보고 하는 스윙 다 보여드렸죠? 되죠? 한번 해보세요. 꼭 될 겁니다. 자, 이런 노하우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좋은 것은 나눠야 되죠. 네, 구독하고 알림 설정, 친구 좀 추천 좀 많이 부탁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구독자가 지금 한 이백일 명 정도 됐어요. 천 명 돼야 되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많이 부탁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 지금까지 씨엠립의 빡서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